네, 어느 구독자분께서 광축 맞추는 거에 대해서 반사망원경이요, 뭐 어떻게 해야 되죠? 말씀 주신 적이 있는데, 어, 이렇게 이 인치 구경에 맞는, 아니면 뭐 일반 그 뭐죠? 아이피 사이즈에 맞는 이 레이저 collimator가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레이저 collimator라고 하고요. 여기 숫자를 돌리면 이렇게 네, 레이저가 나오는, 네, 이게 반사가 돼서 요 가운데로, 가운데로 들어오게 되면 광축이 맞는 겁니다. 어, 이건 저가라서 제가 세팅한다고 요 고무를 파가지고 이 전체를 다시 한번 세팅을 했고요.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 이거 자체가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다 여기 보시면은 전부 다, 다 파놨습니다. 이거를 육각 볼트로 가지고 이제 조정해서 맞추는 형태고요. 여기 강도, 빛의 강도를 조절하는, 네, 빛의 강도를 조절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끼워서, 여기 끼워 가지고 큰 망원경에 맞춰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그 체사이어 아이피스가, 네, 아, 체사이어 아이피스가 아니라, <laughs> 네, 레이저 collimator가 올라가 있고요. 아, 여기 끼워져 있고요. 이 보는 부분이죠. 그리고 지금 보시면, 어, 레이저 불빛이 보입니다. 네, 저희 가운데 쪽 보시면 가운데 센터 쪽에 들어가 있는데, 여기에 그 육각으로 그 엘렌치가 있습니다. 엘렌치를 가지고 조이고 풀고 이렇게 해서 이 센터 가운데다가 저렇게 정확하게 예, 맞춰서 넣게 되면 여기는 이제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는 거죠. 이걸 돌려서 저기 가운데 넣는다 까지가 이 사경을 맞추는 거에 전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쪽으로 다시 불빛이 들어오게 만드는 거는 저 뒤쪽에, 반사경 뒤쪽에 있는 그 나사 가지고 하는 거니까 얘를, 어, 이제 돌리죠. 돌려서 뒤에서 맞춰보도록 하죠. 자, 보시면 저 레이저가 지금 가운데 안 맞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여기 이 나사를 풀어서, 푸는 거는 이 조이는 큰 거부터, 아, 이 조이는 것부터 풀어주고요. 그 다음에 얘를 돌려서 센터로 집어넣습니다. 어, 딱 들어갔네요. 자, 이 다 맞춰졌으면 그 다음에는 얘를 잠궈 줍니다. 네, 이렇게 잠궈주면 보시면 이제 가운데로 다 들어갔죠. 네. 자, 가운데로 이제 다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 요 안에 센터 부분 맞는 거와 이제 이렇게 맞는 부분이 다 맞게 되는 겁니다. 네, 그 광축은 이렇게 맞추게 됩니다.